파. 양이 많다. 어, 이거 you. 음, 이거 ここに入れて. 아, 이거는 한국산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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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밖에 안 되네. 어떡하. 음. 음. 오케이. 음. 一個ずつ? 음. 음, 신상은 없다. 가격. 이렇게 사야지. 박스로 열 개. 뭐가 좋을까? 연유 밀크. 음. 음. 화이트 포키. 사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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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말이만 맛살. 여기서 살걸. 음. 食べようかな。これこれ。味調べ。
포테토 사라다 한번 사보자. 응. 이렇게. 응? 이요. 두, 오케이. 두 개. 네. 육, 칠십.いくら? 사백이십일. 오케이. 레몬보다는 그냥 태방으로. 아, 스카프도다. 응. Let's go. 응. 오케이. 좁다, 좁아. 토마토 주스다. 사야지. 응. 응. 음. 사만 엔 되겠다. 참이슬 언제 산 거야? 응. 에, 밑에 나갔다, 그래와. 이거 언제 산 거야? 응. 덥다. 이렇게 장보고 이만 팔천이백사십칠 엔 나왔어요. 그러니까 끈적한 것들. 이거는 마밥. 오꾸라랑 메카부. 도쿄 밀크 치즈 공장의 문케이크예요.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어요. 저 둥근 달 같아요. 음, 크림이 맛있다.
또 방망이. 안 되겠다. 간장. 다시미육, 생강, 계란, 밀가루, 소금, 후추, 그리고 파. 우와, 끈적끈적. 간장 다시마. 이건 에다마메 콩이에요. 헉? 따로 남겨둬요. 야키후. 김치. 낫또 떡갈비. 계란말이. 두고. 멘마 죽순이에요. 이거는 산리오 피크예요. 이쁘다. 안에 똑같은 모양이다. 아라레.
짠! 붕어 모양 모나카 오차즈케예요. 그릇들 정리해야 되겠다. 리코 할머니한테 받은 그릇들이에요. 정리가 일이다. 아, 이거랑 이거랑 세트구나. 감사합니다. 이거 정리하는 게 일이다. 게모. 저희 집의 거의 모든 식기는 아리타야키의 게이몽이에요. 이런 느낌. 두 개. 음, 예뻐 예뻐. 좋겠다. 여기 루미네 에스테지.
그 우리 냈어.
에스토. 아, 왜냐면 여기가 여기랑 조금 멀잖아. K 안 멀어? <laughs> 아, 그래?
밑에 바로 여기잖아.
<laughs> 음, 되게 많다, 은근 먹을 거.
여기서 안 먹어봤어?
처음 처음. 음, oyster 바. 저 있구나. 어, 넓어, 넓고 좋다.
언니 왔을 때 나 여기 앉아.
아, 그래? 똑같은 자리야?
그러니까 너무 행복해.
그러니까 언니 다리 너무 아팠잖아. 분위기. 그치, 이게 딱이야, 딱.
어.
음, 그래서 고르는 거구나. 어, 캠페인도 하는구나. 처음에 나온 굴. 샐러드.
음, 맛있다. 사워크림인가? 치즈인가? 너무 맛있다 이거.
치즈 같아.
그치?
맛있더라고. 그래가지고 한, 응, 몇 번, 몇 번 갔었어.
아, 그래? 가자 가자. 몇 번 갔었어 벌써?
응,
싱싱해 보인다. 폰즈도 있고 종류가 많다. 맛있어? 음. 그래? Oh my God. 진짜, 진짜 크다.
엄청 크다. 응.
음. 음.
찍는다고 바빠서 지난번 다 먹었다.
어, 구운 것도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다, 이게.
음, 음, 음. 소스가 맛있다 이거는. 쿠키 프라이. 음.
좀 하려고 다른 거 바꾼 같긴 했는데.
아, 진짜? 리조또, 아, 이것도 맛있겠다.
크림만, 응, 맛있겠다.
음. 아, 그지?
배불러.
팥빙수는. 그니까 반 가격이었어. 이거는 호주 기념품이에요. 캐러멜 마카다미아. 이거는 브리스번 기념품 지갑이에요. 그리고 김. 한국에서 오신 친구 엄마한테 받은 약과예요. 우와, 진짜 많이 들어가 있다. 또 태국 기념품이에요. 이코 김과자. 너무 귀엽다. 멘토스. 그리고 인헤일러랑 쌀국수 소스대. 인헤일러구나. 와, 귀엽다. 이거는 도라에몽 오센베예요. 음. 새우맛. 이렇게 도라에몽 스티커가 들어가 있어요. 플레인.
음. 갈릭 버터 소스. 음. 마늘빵. 이거는 니가타현 한정 해피텅이라는 과자예요. 음. 버터 맛. 음. 음, 또 버터 맛이다. 뻥튀기랑 과자. 먹어볼까? 음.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튀기. 이거는 파코 친구가 지유가오카에서 사다 준 스위츠예요. 지유가오카 스위츠. 어, 완전 이렇게 캐러멜이 들어가 있어요. 음, 도라야키랑 비슷하기도 하다.
사자.
음.
ちょっとくれ。
차하. 포테토지. 엄마는 뭐, 그거는 양파, onion ring이래. 그리고 엄마 매운 버거 했어. 그 라이스 버거. 미니 미니. 훨씬 하나도 안 맵다니. 진짜이네. 음, 음.
いっちゃう。
비빔면.
女性は韓国籍の自営業のよんじゅっさいだということです。
리코 학교에서도 자꾸 위험하다고 문자가 오고 방과 후 학교 픽업도 오라고 해서 뉴스를 보다가 댓글들이 궁금해서 봤는데 이렇게 보시면 피해 사실보다 한국인 여성인 것에 더 초점이 맞춰진 기분이에요. 그리고 아래에 보면은 가해자도 한국인인지 중국인인지 정확히 알려달라고 쓰여져 있어요. 근데 아직 도망다니고 있다고 해서 밖에를 못 나가고 있어요.
에휴, 빨리 잡혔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이거는 세 개에 만 원이었던 일본 오리진 bento의 반찬이에요. 음, これ結構いいね。
음. 음.
음. 그래? 음.
음.
有名なんだもんね。半分こする？
切る？一個。
うん。私食べてみよう。オッケー。Thank you. うん。
うん。
さっぱり。
うん。
うん。うん。あ、さっぱりだね。うんうんうん。うん、not bad.
うん。
이 정도 먹어.
너무 재밌어.
그래? Thanks. 딸콩이랑 넣자.
大根。
<laughs> 大根 무. 자, 버섯.
엄마.
음.
やっぱなんでアフリカとかの国だといろいろと飢餓とかあるじゃん。
음.
スイートチリソースください。
음. 빨리 먹자. 음. 맛있다. 맵다.